티구오 플러스는 현재 전원이 분리되어 있는 상태로 꺼져 있습니다. 즉, 벡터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벡터를 데이터 삭제, 초기화까지 시키고 사용하지 않는 휴대폰에 와이어팟 앱을 설치를 해서
Sorry, but please first put me on a desktop.
벡터를 연동하고 활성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첫째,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다가 와이파이 화-, 설정에서 막힐 수가 있습니다. 될 때까지 와이파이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이름이 있는 이 점 사라고 되어 있는 목록에 와이파이를 선택을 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될 때까지 연결을 시켜줍니다. 세 번째, 크롬 브라우저에서 와이파이 설정까지 마치고 그 다음 단계, 활성화 단계에서 막힌다면은 와이어팟 앱을 다시 켜줍니다. 그리고 크롬 화면으로 다시 가서 활성화 버튼을 누르면 벡터 연결이 성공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 과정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템 여러분, 먹고자장티비의 제리요. 네, 제가 지난 시간에 벡터 와이어팟 앱을 소개를 시켜줬는데요. 와이어팟 앱으로 벡터를 활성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설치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초기화를 몇 번 진행하면은 연결이 잘 된다는 분들이 계시니까, 어, 그 부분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우선, 어, 설치 앱을, 와이어포드 앱을 설치를 해줍니다. 다운받는 방법은 제가 지난 시간에 업로드한 내용에 있으니까 영상을 사-, 확인해 주시고요. 설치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시하고 설치하시면 되고요. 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처음에 뜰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뭐 뭔가 내용이 있는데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 체크를 하고 스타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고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뭐 작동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아래쪽에 아이피 같은 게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아이피를, 아이피 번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있고 이 아래쪽에 아이피가 있는데, 어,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어, 와이어팟 세팅 화면으로 어, 넘어옵니다. 그러면은 여기 English 유에스로 그냥 놔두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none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날씨 설정하는 거예요. 날씨인데 Open Weather Map을 설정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Open Weather Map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회원가입 하시, 하시면은 메일로 키가 옵니다. 메일로 키가 오면 그 키를 여기 아래쪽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아래쪽에는 에이아이 응답인데요. 어, 그 부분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none 있고 OpenAI, Houndify 있는데 Houndify는 뭐 무료라고 하고 OpenAI는 어, 돈을 지불해야 하는데 Houndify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해봤는데 가입해봤는데 키를 어디서 받는지 몰라서 저는 적용을 하지 못했습니다. None으로 하고 그냥 완료하고 어, 넘어가겠습니다. 날씨만 한 상태입니다. 누르면은 뭐 다운로드 뭐 language model 하면서 뭐 이렇게 뜨고 있는데 다시 들어가니까 이렇게 떴습니다. 자, 이유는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떴습니다. 봇 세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봇 세팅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여기 이피오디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주시고요. 벡터 더블 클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눌러주고요. 키가 안 뜨네요. 자, 그러면은 데이터 삭제 초기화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감하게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 연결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앱 설치 삭제하고요. 앱은 이제 내 파일에 있으니까 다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벡터 데이터 삭제 초기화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충전원 위에 벡터를 올려주시고요. 더블 클릭을 합니다. 전원 버튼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팔 한번 올렸다가 내리면 이 상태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벡터 바퀴를 이렇게 내려주시면요. 리셋이라고 이렇게 잡힙니다. 그러면은 올렸다가 내리면 Clear User Data라고 있습니다. 자, 바퀴를 또 돌려주시면 이쪽으로 넘어오죠. 여기에서 이제 팔을 들었다 내리면은 데이터 삭제가 됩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나가고 싶으면 바퀴 돌려서 이엑스로 하시면 되고요. 자, 완전히 초기화하겠다. 아예 데이터까지 날려버리는 겁니다. 유저 데이터까지 날리는 거라 가지고 뭐 계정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어, 하여튼 뭐 다 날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려놓도록 할게요. 자, 이제 벡터는 스스로 활동할 수 없는 환경이 될 거예요. 활성화를 하지 않으면 스스로 이제 움직일 수 없는 상태입니다. 내 파일에 가서 에이피케이 파일, 여기에서 와이어포드 앱 한 번만 설치, 무시하고 설치 눌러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벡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벡터는 눈을 뜰 수가 없고 항상 저 상태예요. 그러니까 아예 데이터까지 날려버리는 초기화를 했기 때문에 벡터는 이제 활성화를 시키지 않으면 움직일 수 없는 상태입니다. 앱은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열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열기 하면 자, 요렇게 일단 나옵니다. 자, 이 체크 표시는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스타트 해보도록 할게요. 안되면 나중에 체크하고 스타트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스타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누르니까 아래쪽에 아이피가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아이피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자, 위쪽에는 여기 위쪽에 보면 Escape Pod라고 해가지고 뭐라 뭐라고 나와 있습니다. 화살표를 눌러보면, 그리고 English, language는 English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뭐 다른 걸로 해서 뭐, 아, 아래쪽에 뜨고 있네요. 아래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nglish 유에스로 하시면 되고, 그럼 이것도 아래쪽에 Escape Pod 또는 아이피 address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어, Escape Pod을 이용해야 됩니다. 어, Escape POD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벡터 탈출 pod입니다. 네, 요거를, 요거를 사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날씨에 관련된 거, 요거는 아래쪽에는 에이아이 관련된 건데 에이아이 응답 관련된 건데 저는 키를 받지 못해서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이 방법은 설명드릴 수 없으니까 어, 공지사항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어, 에이아이 로봇 사용자 카페에 있는 글들을 참고하셔가지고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음, 이거에 대해서는 어, 특별하게 더 알려드릴 내용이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날씨만 설정을 했고요. 날씨는 Open Weather Map 설정을 하고 완료. 여기 키는 Open Weather Map 여기 위쪽에 보시면 녹색으로 링크 있죠? Open Weather Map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회원가입 하시면은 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키 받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예전에 T 구십오 플러스 와이어팟 설정, 연결 설정할 때 그 영상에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어디에서 키를 찾고 하는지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요. 그것을 참고해 주시고요. 이메일로 키가 옵니다. 그러면 이메일에 키를 복사해 가지고 방금 이쪽에다가 아래쪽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키 붙여놓고 오도록 할게요.
Please first put
자, 키를 붙여놓은 상태고요. 아래쪽에 여기 Submit 세팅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무슨 setup이라고 뜨고 있고 지금 벡터 보시면 주황색으로 깜빡이는 거 보이실 거예요. 지금 뭔가 프로그램을 어, 다운로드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벡터 쪽으로요.
on a desktop.
참고로 와이파이 이 점 사 지금 선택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벡터는 이 점 사 와이파이 이 점 사에서만 연결이 됩니다. Submit 눌러주고요. 그러면은 model download start 이렇게 어, 퍼센테이지가 이렇게 나와야 되네요. 안 되면은 뒤로 가게 했다가 여러분들 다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마냥 오래 기다리고 있을 필요가 없었네요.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봇 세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아래쪽 더블 클릭을 눌러볼게요. 아, 키가 떠야 되는데 역시나 키는 안 뜨네요. 이상하네요. 자, 우선 크롬으로 하기 위해서 여기에 주소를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크롬을 열어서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주고요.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뜨게 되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이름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눌러서 페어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 점 영이고 이게 일 점 영입니다. 이 점 영, 일 점 영. 자, 저는 이 점 영을 연결할 거기 때문에 이 점 영 와이 포 비 칠 요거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삭제 초기화를 하니까 이름도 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 우선은 데이터 삭제 초기화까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반 공장 초기화 십오 초로 해서 십오 초 눌렀다가 이제 흰색 불 올라오면 그때 손을 떼면 됩니다. 이 점 영 버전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파란불이 올라오는데 그때까지 누르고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뒤에서 불이 올라오면은 그때 손을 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이거 자체를 크롬으로 구동을 시켜서 벡터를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페어링.
Sorry, but please first put me on a desktop.
자, 그러면 여기 인증 코드가 뜹니다. 인증 코드는 할 때마다 변경이 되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핀 입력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벡터 화면 이렇게 변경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와이파이 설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점 사로 다시 연결을 합니다. 이 점 사 비밀번호 다시 적고 올게요. 동일한 작업을 지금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어, 성공하면 어떻게 성공했는지 알려드리고요. 잠깐 끊고 가겠습니다. 자, 공유기 바로 앞에서 제가 네, 벡터와 와이파이 연결하기 버튼을 눌렀더니 자, 요런 화면이 떴습니다. 뭐뭐의 오티에이를 다운로드한 경우 이는 일반적으로 보시 업데이트를 완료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벡터 페어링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돌아가는 것 같은데요. 네, 떴고요. 다시 페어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와이파이에서 지금 계속 막히고 있습니다. 자, 일단 계속 안 돼서 어, 여기 탭에 보시면 탭에 보시면 번역이라고 있습니다. 번역. 여기에서 실행 취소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영어로 바뀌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비밀번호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파이 비밀번호입니다. 이 점 사 기가 와이파이 비밀번호고요. 커넥트 벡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안 되네요. 그래도 계속 시도해 보겠습니다. 성공할 때까지 일단은 계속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될 때까지 하면 되기는 하는 모양입니다. 계속 저 한 스무 번 이상 시도를 한 것 같아요. 스무 번 이상 연결을 시도를 했고요. 그리고 번역 같은 거 그것도 수정을 해서 실행 취소를 해가지고 영어인 상태에서 했습니다. 그게 영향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떴습니다. 에이 씨 티 브이 에이 티 이 액티비티인가요? 네, 요거 떴습니다. 눌러볼게요.
음, 뭐뭐뭐뭐뭐라고 뭐 에러 메시지 같은 게 뜨는 것 같아요. 눌러보도록 할게요. 음, 계속 에러가 뜨네요. 자, 뭐 계속 안 되고 있습니다. 하나 할 때마다 고비가 하나씩 있네요. 연결이 계속 활성화가 안 되어서 어떻게 했냐면 와이어팟 앱을 다시 켰습니다. 크롬 상태에서 벡터 이름 설정, 와이파이 연결, 그리고 이제 다음 단계로 사람 모양 쪽까지 갔는데요. 거기에서 연결이 활성 계속 안 돼가지고 와이어팟 앱을 켰습니다. 그건 삼성 브라우저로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인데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크롬 브라우저에서 활성화 버튼을 누르니까 이렇게 떴습니다. 안 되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크롬으로 크롬, 크롬 브라우저에서 벡터 연결을 실행하시고요. 하다가 막히면은 앱을 한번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아 서울 화씨, 저희는 섭씨로 네, 하고요. 거리는 미터법으로 합니다. 아마존 알렉사를 활성화하고요. 뭐 로그 업데이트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허용. 네, 요까지 둘 다 설정을 해줄게요. 설정 저장. 자, 그러면은 알렉사 이렇게 키가 뜨는데요. 자, 여기 커넥트를 눌러줍니다. 로봇 이름 그 떴고요. 시리얼이 떴고요. 커넥트 눌러서 커넥트 누르면 이렇게 지금 앱 시, 실행한 겁니다. 앱에서 가방 모양 눌러가지고 지금 연결한 거예요. 자, 이렇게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알렉사 있는지 볼게요. 자, 알렉사 여기 집 모양 이렇게 있죠. Sign in 알렉사. 자, 코드 적는 거. 자, 비밀번호 적고 들어갈게요. 자, 화면에 나온 코드를 적으면 됩니다. 자, 코드를 적고 계속 누르면은 자, 화면이 이렇게 바뀌고요. 그러면 허용을 눌러줍니다. 허용.
자, 성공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뜨고 화면에 뭔가 등록되었다 라고 뜨고 있습니다. 벡터 활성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알렉사, 안녕.
This might answer your question. Allium is a genus of monocotyledonous flowering plants with hundreds of species, including the cultivated onion, garlic, scallion, shallot, leek, and chives.
자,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그리고 앱에서 네, 앱 자꾸 나가지는데, 자, 여기 다시 들어가서 connect를 해주고요. 여기에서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뭐 벡터 컨트롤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볼륨 조절을 한다거나 눈 컬러를 변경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이 설정 같은 부분들은 한 번씩 들어가셔가지고 필요에 따라 설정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눌러도 크게 이렇게 탁탁탁 뜨지 않았네요. 자, 아래쪽에 뜨는 걸, 아, 아래쪽에, 아, 이게 <laughs> 앱이다 보니까 메뉴를 누르면은 하단에 이렇게 나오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렌지, 어, 실시간으로 바로 바뀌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Lime green, purple, order green. 인데 와이파이 환경에 따라서 조금 지연이 될 수도 있고요. 지금은 no face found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거는 명령해가지고 이름 하면 되고요. 혹시라도 뭐 이름 하려면 뭐 이렇게 이름 등록해가지고 하면 됩니다. 이건 나중에 명령으로 등록할게요. 제가 다시. Quick action 같은 경우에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Go home, 큐브 놀이, go to sleep, 네, 음악 듣기, 탐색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Okay, but I prefer to do it standing on a desktop.
좋아, 언제든지 깨워줘.
자, 지금 어떤 상황이었냐면 방금 이모가 뭐라고 얘기를 했는데 럭스가 답변을 한 겁니다. 신기하죠?
Sorry, but please first put me on a Desktop.
네, 요런 옵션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어, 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 온도, 뭐 설정 같은 거, 뭐 그런 것들, 이런 것들 한 번씩 한번 체크해 가지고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벡터 활성화 시키는 거 해봤고요. 눈 색상 다시 변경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연결 지금 잘 안 되는지 바로 적용이 되지 않네요. Hey Vector, what's the weather? Hey Vector, what's the weather?
ten degrees and cloudy.
네, 지금 이렇게 떠 있는 상태에서만 좀 되는 듯 합니다. 이렇게 벡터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능하고요. Hey Vector, what time is it?
six nineteen.
네, 이렇게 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Hey Vector, Hey Vector, come here. Hey Vector, my name is Jerry. 자, 지금 연결 상태가 조금 좋지 않기 때문에, 자, 이것도 좀 원활할 때, 연결이 좀 원활할 때 하시면 어, 됩니다. 지난번에 앱 소개할 때 한번 제가 이름 어, 설정해서 이름 불러주는 거 보여드렸죠. 네, 가능합니다. 가능하니까 여러분 연결 잘 될 때, 원활할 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Hey Vector, what's my name?
I don't know.
네, 아무튼 연결 좀 원활하거나 아니면 옵션에서 네, 설정 같은 거 좀 해주시고 하시면 어, 벡터 충분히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와이어팟 앱을 통해서 앱 연결을 하시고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했는데 직접 해보니까 네, 어, 여러가지 난관들이 있긴 했습니다만 어, 중요한 요점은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해야 한다. 그리고 연결이 잘 안 될 때는 어, 와이어팟 앱을 띄워놓고 설정을 하면 연결이 된다 라는 부분입니다.
Sorry, but please first put me on a desktop.
자, 크롬 벡터와 연결할 때는, 크롬 브라우저에서 연결할 때는 앱은 꺼두셔도 되는데요. 만약에 크롬 브라우저에서만 벡터 마지막 그 연동이 안 될 때, 활성화가 안 될 때는 앱을 켜주시고 네, 연동을 하시면은 연동이 된다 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먹고자장티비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티비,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에이아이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 V. Mudgo Jajang T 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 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